삼 분 아야카레. 皆さんこんにちは。日本の福岡県出身の아야카です。반반 아야카입니다. 네, 오늘 제가 알려드릴 표현은요, 놀라움을 나타내거나 호응할 때 자주 쓰는 표현입니다. 그럼 일본어로 어떻게 하는지 지금부터 함께 보실까요? 네, 오늘은 대박이에요 라는 의미로 사용하는 야바이데스요 라는 표현입니다. 이 표현은 다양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. 그 중에서도 요즘 특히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자주 쓰는 대박과 같은 뉘앙스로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. 네, 그리고 이 표현은 윗사람에게 사용할 때는 조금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요. 만약에 윗사람에게 할 때는 素晴らしいです, 훌륭합니다 처럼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. 네, 그럼 지금까지 배운 표현을 예문을 통해서 한번 살펴볼게요. テレビで見たお店行きましたか？ええ、もちろんですよ。どうでしたか？ほんとやばいですよ。 네, 오늘은 한국의 젊은 사람들도 자주 사용하는 대박이에요와 같은 야바이데스요 라는 표현을 배워봤습니다. 앞으로 다양한 장면에서 여러분들도 많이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요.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ではまた 안녕!